카메라 어떻게 나와요? 어머나 세상에.
지금 팩을 하고 있는데 언니는 팩을 <laughs> 언니는 일주일에 몇 번이나 하지?
네, 깜짝 놀랐을걸? <laughs> 워낙 건성이기도 하고 겨울이랑 봄철에는 나는 1일 1팩.
맞아, 1일 1팩 맨날 맨날 한다고 들었는데 1일 1팩 하는 솜씨가 아닌데 이거?
응, 1일 1팩.
잠깐만. <laughs> 나는 1일 1팩을 안 하는 게 따라 해봤다가 피부에 뭐가 많이 난 적이 있어서.
그런 사람들의 팁은 팩을 뜯고 세수를 한번 한다. 다시 스킨케어를 한다고 하더라고.
언니랑 나랑 피부 타입이 달라서 그런가? 워낙 건조하고 나는 또 지복합성이니까.
나는 워낙. 근데 나는 집에서는 거의 피부과에서 해주는 거 있지.
모델링 팩?
시원하고 속이 막 들어가는 느낌이야.
채워지는 느낌. 언니는 몇 번씩 얘기했지만 좀 술도 그렇고 뭐 먹는 것도 그렇고 비싼 건 정말 기가 막히게 알아. 피부.
<laughs>
아, 그리고 이 접힌 데 있잖아요. 이런 거 있잖아.
펴야 되는 거 아니야, 이렇게?
접힌 거. 아니, 이거 펴도 각자의, 고마워.
넌 얼굴이 작아서 접히는 거 아니니? <laughs> 나 안 잡히는 거 같은데?
각자의 얼굴에, 각자의 얼굴 모양, <laughs> 얼굴과 모양.
너 안 잡히지? <laughs>
언니 알아서 자기를 깎아내리면서 이렇게 이 방송을 아주 설명.
아니, 안 잡히는 거 같아.
이거를 가위로 자르더라고요. 접히는 부분을 붙이고 이렇게 팔자주름이나 아니 입가나 이렇게 눈가 이런 데다가 한 번 더 붙이더라고.
걔.
조심해야 돼. 그 머리카락 잘 잘려. 나 머리카락 몇 번 잘랐잖아. 남는 거 아깝잖아.
왜 그러면 눈썹도 이렇게 자르지?
괜찮은 방법이긴 하네.
<laughs> 여기 이렇게 크게 이렇게 자르면 되잖아.
근데 이거 칼로 오려내야 되잖아. 그럼 눈썹까지 같이 이렇게.
<laughs> 그러니까 이렇게 자르 눈썹 뭐하러 해? 그렇게 자르는 김에 자르지.
다음에 언니가 하면 내가 할게.
<laughs>
해봐. 내가 그거 따라할게.
나는 팩이 맞아서 잘릴 수가 없어.
<laughs> 아니 자기야, 그대도 지금 여기 눈썹 엄청 많이 남거든.
<laughs> 안 접혀, 나는 팩이. 아니야.
지금 눈썹 다 덮어.
아니야. 넌 자르세요. 난 괜찮아요.
그래. 난 좀 눈썹이 뜨긴 떠.
<laughs>
이게 이렇게 엄청 예쁘게 단 눈썹이 아니라 좀 난 송중기 눈썹이어서 여기가 좀 뜨긴 떠서 항상 이렇게 눌러주긴 해야 돼.
아, 진짜 되게 많이 알고 있다.
이렇게.
공부했나 봐.
공부 좀 했어요, 여러분.
<laughs>
그리고 지금 우리 눈앞에 보면 마스크팩 종류가 되게 많은데 언니 이 종류별로 섞어서 써?
종류 너무 많아요.
아니면 한 종류만 오래 써?
거의 한 종류만 오래 쓰는 편이야. <laughs> 작년부터는 사실 콜라겐 위주의 팩들을 되게 많이 썼어.
그러니까 여기서 정보를 또 주자면 이렇게 한 종류만 쓰는 게 현명하다고 하네요.
뭔가,
그치? 이거를 계속 붙여놓으면 오히려 더 건조하다고 하잖아.
이게 왜 마르잖아.
그래서 수분이 뺏어가나 보더라고. 그러니까 말짱 도루묵인 거지? 그럼 이걸 뗐어. 나는 톡톡톡 톡톡톡 하고 끝이야.
나는 여기를 톡톡톡 하고 하나를 더 발라. 수분크림을 바르던지 아니면 이제 세럼 같은 그런 거를 한 번 더 바르고 자면 나는 오히려 훨씬 좋던데.
그래?
마스크팩만 하다고 촉촉하지 않아.
그래, 이렇게 피부 타입에 따라서 여러분 좀 다른 선택을 하게 되는 것 같은데 너무 정보 전달을 하다 보니까 좀 지루하다, 그죠? 아, <laughs> 그렇죠.
<laughs> 그치?
우리가 또 각자 실험을 해봤잖아.
해봤지?
실험 영상 볼까요?
<laughs>
마스크팩 1일차입니다. 1일 1팩이 좋다 나쁘다는 정말 말이 많은데 지복합성이라서 어떤 효과가 있을지는 모르겠어요. 차가. 확실히 팩을 하고 잔 날은 다음날 조금 건조함이 다르긴 한데요. 이 지복합성인 저에게도 괜찮을지는 한번 경과를 두고 봐야 될 것 같아요. 요즘은 참 이렇게 팩이 되게 독특하네, 그죠?
좀 괴기스럽네요.
역시나 조금 오돌토돌 얼굴에 올라오는 게 좀 보이긴 하거든요. 일단 무시하고 실험을 진행 중입니다.
1일 팩을 하고 나서 자세히 보시면 알겠지만 부드럽게 뭔가 올라온 거를 확인할 수가 있어요. 저는 안 맞는 것 같습니다. 제작진 책임지세요. 책임지세요.
오늘 1일 1팩 첫날. 그러면서 팩을 꺼내서 원래 스킨 하고 해야 된다는데 저는 그냥 귀찮으니까. 아이고. 이 팩 같은 경우는 뭐 개인 피부 상태에 따라 40분 이상이라고는 하는데 예뻐지세요, 여러분. <laughs> 아침에 팩하는 것도 되게 좋은 것 같아요. 화장이 조금 잘 먹고 조금 촉촉한 게 좀 더 오래가는 것 같기는 해요. 조금 이렇게 하고 나면 이 팩 같은 경우는 좀 두께가 얇아진다 그래야 되나? 그래서 여러 가지 팩의 효능들을 알고 쓰시면 다 좋겠다는 생각이 들어요. 저는 이거 하고 한 번 더 그 위에 수분크림 같은 걸 한 번 더 바르기는 하거든요. 떼볼게요. 저는 약간 잡티는 조금 있어요. 트러블은 이마에 조금 많이 있는 편이어가지고 하고 나면 그래 조금 좀 환해지는 느낌이 있는 것 같아요. 팩이. 촉촉하게 오늘도 마무리하겠습니다.
자, 1일 1팩.
1일 1팩. 귀찮긴 하지만 할만하다.
1일 1팩은 나에게 있어서 트러블 메이커다. 진짜. 나 방송해야 되는데 어쩔 거야? 스태프분들, 나중에 나 피부과 끊어줘야 됩니다.
<laughs> 책임져, 책임져.
책임져, 알겠죠?
<laughs> 아, 진짜 난 그런 사람을 처음 봐가지고.
여기 있습니다.
좀 세수를 해, 다음부터.
알겠어. 고마워.
세수. <laughs>
<laughs> 그렇다고 하네요.
열심히 하세요, 여러분. 예뻐져야 되니까.
그래, 우리 예뻐집시다.
제 개인적인 소견으로는 권하지 않습니다. 1일 1팩이 맞는 분도 계시겠지만 안 맞는 분들이 더 많다고 생각이 되기 때문인데요. 한 가지만 먼저 말씀드리면 마스크팩에는 너무 많은 성분이 들어있기 때문입니다. 많게는 30가지 성분이 들어있는 것도 제가 봤습니다. 그 모든 성분이 유발물질인 알러젠이 될 수 있습니다. 또 그 많은 성분들이 위생적으로 관리가 되는지 중금속 수치가 높진 않은지 관리되는지 알 수 없기 때문에 저는 1일 1팩을 권하지 않습니다.
팩을 사이즈별로 좀 큰 걸로 했으면 좋겠어. <laughs> 저는.
난 좀 사이즈가 좀 작은 거 했으면 좋겠어.
아니, 근데 어떤 팩은 또 커.
<laughs> 나 항상 나와서 모르겠어.
아, 너는, 아니, 너는 나는, <laughs> 아니, 잠깐만. 나는 그걸 뭐라 그러지? 정상이야. 아니, 정상.
<laughs> 표준, 표준.
아, 그렇지.
표준, 표준, 표준.
그 단어가 생각이 났어.
표준, 표준.
나는 기준, 정상적인 사람이야.
정상. 그렇지, 그렇지, 그렇지.
<laughs> 네가 작은 거야.
그렇지, 그렇지.
아니, 그냥 연예인이나 아나운서는 작을 수밖에 없지.
내가 이마가 좁아. 인정할게. 아, 제가 이마가 좀 좁아서 그래. 이마가 좁아서.
아니, 그건 모르겠고. 연예인이나 뭐, 아나운서는 턱이 짧아서 그래, 그거는.
언니도 턱 남아, 여기. 그래, 나 아는 분 여기까지 남더라고. 그러니까 남자분이어가지고 심지어 눈이 여기가 아니고 여기에 있어.
아, 진짜?
그러니까 남성분들을 위한 사이즈도 있어야 될 것 같아. 그러니까 얼굴이 큰 사람이라기보다도. 네.
어쨌든 나는 정상인 걸로.
표준인 걸로.
난 표준이라니까 진짜.
표준형.
<laughs> 앞으로 이렇게 의자를 두 개를 준비해주세요. 얘는 한 나보다 한 10cm 앞으로 가요. 상당히 걱정.
훈훈하다 정말.
너 그러면서 은근 뒤로 간다?
훈훈하다 진짜.
앞으로 가라고!
훈훈하다. 여러분 안녕.
아씨, 짜증나.
안녕.
아씨.
안녕.
아니 옛날에 내 전남친이 나한테 넌 얼굴 큰 편이라고 나한테 보고 있나? 짜증나게.
마스크팩 딱 맞는데 표준형인데.
하고 나 오빠 난 정상이야. <laughs> 나는 정상인, 표준인.
여러분, 그러니까 마스크팩 딱 맞으면 표준형이지.
넌 비정상인.
그러니까 내가 비정상이지.
넌 작은. 나는 정말 정말 정상이야. 요즘 얼굴 작은 애들 너무 많아서 좀 짜증나.
그래, 언니가 정상이야.
난 정상이야.
그래. 표준, 표준, 표준. 응.
응, 표준에서.
국가 표준 사이즈. 응.